요즘 MZ세대 와, 이러고 몇 달 만에 퇴사하면 레전드. 나 왜 이렇게 사회생활 못하는 걸까? 아, 웃겨. 역시 눈물 셀카는 효과가 직방이다. 아, 진짜 웃기네. 바보 같은 내 모습. 그냥 돈 많은 백수면 좋겠다. 엄마 와봐요.
유튜버가 안 지내잖아.
아니, 할 말 있어요.
왜 회사 그만두려고?
저 퇴사하기로 했어요.
진짜로? 아이고, 저길 못 넘기네. 수습기간을.
이번 달까지 일할 거예요.
11월까지? 그럼 딱 3개월 하는 거네? 수습 딱 마치는 거네?
3개월 반?
왜 무슨 일 있었어?
그냥 계속 힘들었어요.
울지 마. 울지 마. 참 울지 마.
그게 아깝다.
얼마나 힘들어서 그만두겠어. 괜찮아, 괜찮아. 참야 힘내. 괜찮아. 울지 마. 울지 마. 휴지야, 너 휴지야.
아, 못 살아.
힘내. 울지 마. 네, 괜찮아.
야, 밥 먹고 얘기하지.
괜찮아. 다 좋은 네 인생 공부한 거야.
야, 왜 울어, 근데?
그래, 너 24살에 좋은 경험 한 거야.
왜 울어?
너 힘들어서 그렇지 뭐, 그동안. 그 회사가 손해지 뭐.
엄마 아빠가 데리러 와줘가지고 지금 짐을 들고 땡큐입니다.
어, 뭐야? 김유미 왜 있어?
김유미 왜 이렇게 She's my family member. 지금도 근데 이 차에서 뭘 찍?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여러분, 퇴사날입니다. 퇴사날. 하루만 더! 하루만 더! 오늘만 끝나면 끝이다. 오늘 하늘 이쁘네. 쓸데없이.
300m 앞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비빔? 아씨. 비빔 참치가 뭐지? 지금 회사 들어가는 길에 그 회사 옆 근처에 빵집 진짜 맛있는 소금빵 빵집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먹으려고 왔어요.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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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없다. 아씨. 아, 난 미니 소금빵이 먹고 싶었는데 짜증나. 점심 저녁 둘 다 편의점 음식으로 때운 적은 없거든요? 처음인데 이렇게 어떻게 퇴사날 이렇게 되네?
안녕. 잘 있어라, 내 자리야. 잘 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저 진짜 속이 너무 시원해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소리 지르고 싶어요. 진짜 한강 가서 소리 지르고 싶어. 아! 주위에 사람 없었어요. 아, 진짜. 아, 끝이다. 아. 미쳤다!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났더니 다시 백수가 된 찰스입니다. <laughs> 너 얼굴에서 왜 이렇게 광이 나? 뭐야 이거 광 뭐야? 이번에 한 달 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는데 그동안 한 달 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연습생님들. 먼저 퇴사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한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만약에 그 이유가 한 가지였다면 퇴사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유가 너무나 여러 가지였고 뭔가 퇴사하고 싶은 이유가 하나 있으면 다른 이유로 그걸 커버해서 뭔가 보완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됐고, 예를 들어 일 때문에 힘들면 사람 때문에 버틴다던가, 사람 때문에 힘들면 돈 때문에 버틴다던가, 이런 대안책? 뭔가 버틸 만한 이유들이 있어야 되는데 버틸 만한 이유가 전혀 없었고 힘들었고 그래서 퇴사하게 됐고, 자세한 그런 세부적인 얘기들을 다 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진짜 <laughs> 퇴사해야 하는 100가지 이유 이렇게 다 하나하나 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럼 라이브 틀고 계속 한 5시간 떠들어야 되니까. <laughs> 예. 퇴사한 그 수많은 이유 중에서도 굳이 하나만 뽑으라면 제가 들어가자마자 팀의 책임자가 됐어요. 그 이유는 그 팀에 제가 혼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영상 관련된 일이었는데 촬영, 편집 등 외 영상팀 업무를 혼자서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게 많은 것을 말해준다 생각을 해요. 여러모로. 그래서 3개월 동안 팀의 수습이자 책임자로 일을 했고, 그런 과정에서 또 많은 다른 어려움들도 있어서 이렇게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슬픈 게 약간 회사 다니면서 제 밝은 모습을 살짝 <laughs> 잃어버렸어요. 진짜 뭔가 되게 어두워진 <laughs> 느낌? 좀 어두워진 것 같아서 다시 밝아지고 싶어요. <laughs> 다시 밝아져야죠. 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홧김에 내린 결정은 아니었다. 감정적으로 내린 결정은 아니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많이 고민했고, 그리고 제가 퇴사하기 싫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되게 요즘 MZ세대 논란이 되게 많잖아요. 저도 MZ세대가 사실은 되게 큰 범위인데 요즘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MZ세대는 20대 초반인 것 같아요. 원래는 30대까지 MZ인데 요즘 그런 편견들? 모두가 그런 게 아닌데 제가 그 나이대에 속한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무례함을 장착하고 있는 것처럼 그 대우를 받는 게 있어요. 근데 안 그래도 제 그런 그냥 이 나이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MZ세대에 대한 편견들을 다 감당을 해야 되는데 제가 3개월 만에 퇴사하는 것이 그 편견에 박차를 가하는 게 될까봐. 그러니까 역시 요즘 애들 역시 참을성이 없어, 인내심 없어, 지만 중에 이런 그런 이미지에 박차를 가하고 제가 그런 이미지가 되는 게 좀 두려웠어요. 근데 더 고민을 거듭해본 결과 나를 알 사람들은 알 것이고 어차피 나를 모르고 편견을 가질 사람들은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편견을 가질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는 고려할 게 아니다라고 판단을 내렸고, 또 이제 저는 되게 인간관계? 친구들이든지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돈 벌고 싶은 이유 중에 진짜 큰 게 내가 옷 사고 이런 거보다도 제가 주위 사람들한테 베풀지 못하는 게 전 너무 스트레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뭘 사주고 싶은데 못 사주고 내가 이거를 누군가한테 해주고 싶은데 못 해주는 게 저는 되게 스트레스여서 돈을 벌면 그걸 해줄 수 있다는 게 되게 저한테는 행복이었어요. 그래서 버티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을 벌어야 주위 사람들한테 내가 잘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더 생각해보니 제가 막 너무 힘들어하면서 그 스트레스 받아 하면서 버티는 게 오히려 주위 사람들한테 악영향을 끼치고 오히려 그게 더 주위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맨날 저기압으로 있고 우울하게 있고 그러면서 난 너네를 위해 버텨야 돼, 난 가족을 위해 버틸 거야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그 주위를 위한 일이 아니고 나 자신을 갉아먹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 이지영 강사님 인강 들은 사람인데 도망친 곳에 천국은 없다? 라는 명언을 또 하셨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도망친 곳에 천국은 없겠지? 생각을 했는데 내가 지옥에서 도망쳤는데 그곳이 지옥만 아니라면 <laughs> 괜찮은 거잖아요. 천국이 아니어도. 아니 뭐 거기 회사가 지옥까지는 아니었지만 내가 지옥에 있었는데 도망쳐서 거기가 천국이 아니더라도 지옥만 아니라면 충분히 도망칠 만한 이유가 되고 도망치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랑 같은 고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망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죄책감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도망치는 것도 방법 중 하나고 내가 어쨌든 내 인생이고 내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왈가왈부할 수 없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옛날에 봤던 일본 드라마 중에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라는 그 제목을 진짜 좋아해요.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됩니다. 어쨌든 포기하는 게 더 큰 용기를 필요로 했던 퇴사를 하고 전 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laughs> 또 이 자유를 잠깐만 다시 만끽하다가 또 취준해야죠. 취준하고 또 돈 벌고 해야죠. 여러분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얼굴 왜 이렇게 부었어? 감사합니다. 바이. 응원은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로. <laughs> 바이. 안녕히 계세요.